최근 박서진의 행보가 예사롭지 않습니다. 장고의 신 박서진의 경우 사실 팬덤이 워낙 단단하고 어마어마합니다. 미스터트로트 톱세븐의 스핀오프 미스터로또는 톱세븐과 황금기사단이 서로 대결을 하는 형식입니다. 오늘 티비조선에서는 이 황금기사단에 박서진, 김용필, 재하 이 세 명이 고정 출연한다고 밝혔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다른 스타들이 참여하여 톱세븐과 대결을 하는 형식입니다. 미스터트로트에서 박서진의 논란 및 이슈는 아직도 여전히 회자되니깐요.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의 아쉬움은 지금도 크지만 그래서 이번 박서진의 컴백도 무척 기대됩니다. 재하는 가수 임주리의 아들로 목소리가 은구슬입니다. 낭만가게 김용필은 티비조선에서 확실히 밀어주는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목요일 십일일 밤 열 시에 첫방인데 꼭 본방사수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박서진의 고향이 경남 사천인 거 아시나요? 경남 사천시가 박서진의 이름을 딴 박서진길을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생 박서진은 다음 팬카페 랭킹 이 위에 오를 정도로 팬덤층이 튼튼합니다. 장구의 신 박서진, 연이은 큰 행보들이 더욱 기대됩니다.